난 토르야.
토르 무섭게 생겼다.
응. 토르가 떨어졌어!
응.
헐.
응. 아따, 치 어디 아팠어?
나는 손이 떨어졌단다.
누구가 그랬어?
김시은이 그랬어.
<laughs> 얘들아, 이제 손을 못 잡는 거야?
그래, 난 당분간 조심해야 해.
너는 침대에 누워있어. 우리는 갈게. 안녕.
그런 게 어딨어. 나랑 같이 놀아줘야지. 너네끼리 놀러가면 어떡해. 자, 안나가 찾아간다. 올라. 엘사 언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빨리 겨울을 찾아줘.
왜?
언니 때문에 저기가 다 얼음이 됐어. 빨리 가서 마법을 풀어줘.
하지만 마구먹이 하나도 없어.
안녕, 엘사 공주님. 나를 만들었잖아요.
왜? 올라프? 엘사랑 같이 살을래요?
찾자고?
아니, 살르다고, 성이.
어?
성이 살르다고.
성에 살자고 같이?
응, 응.
하지만 난 안나도 좋은걸요?
엘사는요?
엘사도 좋지만 안나는 내가 필요한걸요?
그럼 나는 이제 혼자잖아요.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사는 거 어때요?
좋아요.
내가 아렌델 왕국을 차지하겠다! 나쁜 사람이었군요. 우리 합체!
성경 뿅!
A whole new world,
이거 뭐지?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팬다.
No one to
해니와.
a whole new world.
나 치마 예쁘지?
너무 예쁘다.
나 치마 진짜 길어.
언니 정말 옷이 예쁘다. 머리도 예쁘고. 나도 좀 예쁘지?
보석 반지가 없어졌어.
어디 놔뒀어?
없던더도 나쁜 애가 가져갔어.
우리 걔를 혼내주러 가자. 걔가 누군데?
갖고 갔어?
그래, 내가 갖고 갔다.
넌 마녀야.
아이고, 뭐라고?
이제. 넌 이제 마녀라고.
난 마녀가 아니야. 난 그냥 보석 반지가 갖고 싶었어.
안 돼. 그건 안 돼. 다시 돌려줘. 이건 뭐야?
이미 없어. 이미 없어.
이건 무슨, 이건 줘.
이건 귀마개야. 이건 내 거야.
안나, 사랑해.
갑자기?
안나, 나 아버지 안아줄게, 우리가.
좋아, 고마워.
그러면 나 크리스토프랑 결혼해도 될까?
한 번만 결혼해.
알았어. 고마워.
딴딴딴 하자.
언니, 시은아.
딴딴딴딴.
언니랑 동생은 결혼 못해.
딴딴
딴따단, 딴딴따단, 딴따단, 딴따단.
딴딴. 안나, 나랑 놀자.
언니는 먼저 결혼했잖아.
안나, 놀자.
그럼 결혼 안 할 거야?
이제 결혼 안 하고 우리 이제 놀자.
알았어. 나랑 놀자, 언니.
올라프도.
그래, 우리 셋이 놀자.
예? 크리스토프는?
크리스토프는 가끔씩만 놀면 되지.
좋아. 나 감박스 노는다고?
응.
나 집에 갈래. 이거 빼고 하면 멋있을 것 같던데.
그래, 그럼 비닐 빼.
네. 아!
뭔데?
얘가 이렇게.
하하하하. 그거 내 거다. 내 발에 있던 비닐이다. 돌려줘.
안 돼.
돌려달라고, 김시은.
안 돼. 빵!
아, 피 났잖아. 여기에 너가 쳐서.
신기하네.
그래.